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주말 동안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많이 빠졌었죠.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인한 전반적인 자산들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쟁 같은 경우에는 금같이 완전한 안전자산 제외하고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인인데요. 그로 인한 도지코인도 똑같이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슈 때문뿐만이 아니더라도 조그만한 상황만 있어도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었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잠깐의 조정 이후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올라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 이후에 다시 가는 게 필요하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에 전쟁 이슈로 인해서 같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던 이번 하락이 하락의 시작이 아닌 잠깐의 조정이라는 거 꼭 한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이 나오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업비트만 클릭해 보셔도 여러분 없던 비트코인 반감기까지의 날짜라는 시계가 표기가 될 겁니다. 이거는 자체적으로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업비트라는 거래소에서 아예 맞춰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볼 수 있도록 내놓은 거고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면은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거래소 측에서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지금 하락 부분은 조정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조정이 끝난 이후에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차트장이 분명하게 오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도지코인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좀 떨어진 거 어떻게 하셔야 될지 걱정이 좀 많으실 텐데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보유하신 내 코인이 언제쯤 올라갈지는 모두 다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조금 정리해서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세력이나 고래들의 큰 움직임 빠짐은 없었고, 다만 이번에 물량 던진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조금 많이 쏟아져 나온 시장이고요. 최근 30일 동안 도지코인 보유하셨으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2.5% 정도 마이너스라고 나와 있고, 김프는 다른 코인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번 전쟁 이슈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빠지면서 국내는 오히려 가격을 지켜주면서 김치 프리미엄, 현재 도지가 국내에서는 234원이지만 해외에서는 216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빗썸 지금 도지코인의 보유자분들은 아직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18만 3천 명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업비트는 이보다 많은 약 100만 명 정도가 보유하고 있다고 확인이 되는데, 이 100만 명 정도 보유하는 걸 뭐 보유 안 하고 있다, 지어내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0.82 적혀 있습니다. 빗썸만 보셔도 0.82 거래량 적혀 있습니다. 이게 18만 명이죠. 근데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6.8 적혀 있습니다. 약 0.8 계산을 해봤을 때 약 10배 정도, 거의 10배가량 됩니다. 그래서 18만 명이 10배가량, 오히려 180만도 넘을 수가 있죠. 하지만 줄여서 그냥 100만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이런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는 수치, 이거는 제가 지어낼 수 있는, 조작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코인 마켓캡 여러분들도 가서 검색해 보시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표 지수를 갖고 말씀드리는데도 못 믿으시는 거면 뭐 그분들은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100만 명 이상 현재 아직도 국내에서도 보유 중인 코인이다. 다만 여기 말씀드렸던 리플 15%, 도지 17%, 이란과 이스라엘 공격에 암호화폐 일제 폭락, 정확하게 그냥 나와 있죠. 어떤 이유 때문에 폭락이 됐는지. 그래서 이번 이슈 자체가 뭐 코인의 악재나 2023년에는 코인의 악재가 있었죠. 뭐 그런 내용들의 악재가 아닌 전반적으로 전쟁으로 인한 하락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상승 나오면서 복귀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만 복귀 부분이 반감기를 통한 비트코인 차트로 인한 가치, 비트코인 움직이는 그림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비트코인은 전체적으로 보면 큰 하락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반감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반감기로 인한 상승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직 많이 빠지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다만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지선 무너지는 8천만 원까지는 무조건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탑승한 투자자들의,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은 한번 빼고 전반적으로 시장을 한번 내려 끌어내리고 여기에서 이제 쏟아지는 손절하는 물량들을 받아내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말씀드렸던 도지코인 물려 계신 분들 4월 20일 날 아직 도지데이 남아있죠. 이번 도지데이는 기존 도지데이들과는 다를 겁니다. 도지 20이라는 코인도 발행이 되고 있고, 실제적으로 4년마다 한번 오는 반감기에 도지데이가 오는 거기 때문에 2023, 2022, 2021처럼 일반적인 그냥 4월 20일 물 흘러가듯이 지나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4월 21일 전에 도지코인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수익성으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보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위에 상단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시면 물려 계신 분들이나 분석 원하시는 분들 꼭 도지뿐만이 아니더라도 다른 코인들 지원 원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요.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다른 때처럼 뭐 다른 사람이 연락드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영상 찍는 제가 직접 연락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100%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 보시고 꼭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보시고 댓글에 응원이라고 두 글자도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가 조금 요즘에 또 안 늘고 있어요. 문자는 하루에 100개가 넘게 오는데 구독자가 많이 안 늘고 있습니다. 구독 꼭 누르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부탁 좀 드리겠고, 제가 그리고 이후에 잠깐 동안 교육 한번 도와드릴 겁니다. 도지코인 뿐만이 아니라 도지코인 이외에 다른 코인들 사시고도 수익 나고 그 수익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몰라서 무작정 또 다른 코인 들어가셨다가 진입하셨다가 손해보는 경우들이 너무 많으신데, 수익 보신 다음에는 수익 관리 어떤 식으로 어떤 코인에 들어가서 자금을 더 늘리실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잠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듣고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